근데 어, 커뮤니티 보시면 알 건데, 아, 그때 올렸는데요. 이 게임 영상 올린 거고요. 어, 두 배로 해. 일단 너무 흐려요. 흐리니까 이렇게 이렇게 맞나? 일단 모르겠는데 갈게요. 어, 되겠다. 일단 아스트로 얻는 법은 간단하거든요. 예, 일단 얘를 변신하고요. 여기 순간이동 눌러, 순간이동 눌러주세요. 순간이동. 안 돼. 안 되네. 순간이동 그러면 아니 이 순간이동. 일단 도시. 됐다. 너 안 멈춰. 도시 고르고. 네. 안 보이긴 한데 일단 여기. 아, 뭐야 이씨. 저.